안녕하세요. No Way Out BMW BJ KIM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차량 X3 20i 휘발유 모델입니다. 베이스 모델이고요. 차량 가격이 6,890만원이었는데 개별 서비스 인하돼서 6,800만원입니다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4륜구동 마일드 하이브리드 2000cc 휘발유 엔진이 탑재되었고요. BMW 최신 기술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럼 실내로 탑승해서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스마트 키를 몸에 지니고 있으면 문이 열리고요. 브레이크 밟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. 그러면 시동이 걸리면서 welcome 화면이 나옵니다. 네. 작동 방법은 기존의 BMW랑 다 같으니까요. 그럼 이제 작동 방법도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BMW 정품 블랙박스가 2채널로 제공이 됩니다. BMW X3 20i 최신형.